갑자기요? 이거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아나운서 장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사실 딱 이제 축제가 잡히고 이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예보를 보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예보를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는데 강수 확률이 팔십 퍼센트가 찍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근데 또 일기예보라는 게 시시각각으로 또 요즘에 잘 바뀌더라고요. 갑자기 비 온다고 그랬다가 또 안 오고, 강수 확률이 팔십 퍼센트였다가도 안 오고, 많이 온다고 했다가도 적게 오고 하니까 아, 아니겠지, 바뀌겠지, 혹은 덜 오겠지 하면서 오늘 아침까지도 계속 예보를 확인하는데, 아니 근데 사실 오전에도 비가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비가 안 오더라고요. 저는 서울에서 봤습니다만 저희 동네 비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yes, 감사합니다. 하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리면서 왔는데 오후 되면서부터 하늘이 꾸물꾸물하더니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그렇게 웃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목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기 전에도 우리 평택 시민 여러분들께서 흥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라는 거를 미리 알고 숙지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모인 인원수에 비해서 박수 소리가 굉장히 작은 것 같습니다요. 아니, 우리 평택이 이렇게 못 노는 곳이었나요? 평택의 소리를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 함성! 그 무대가 야외 무대다 보면은 좀 가까이 있는 무대가 있고 좀 멀리 되어 있는 무대가 있는데요. 오늘 무대는 비교적 여러분하고 좀 먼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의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을 들으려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노시던 거에 두 배, 지르시던 거에 두 배는 질러주셔야 저한테도 그 에너지가 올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그렇죠. 뭐 이 정도는 나와야죠. 어, 내일 쉬- 쉬시잖아요, 여러분. 어, 내일 목, 목 쉬어도 내일 괜찮잖아요, 그죠? 이런 날 아니면 우리가 또 언제 놉니까, 그죠? 요번에는요, 어, 우리 중간중간에 우리 형님, 누님들도 계시고, 어, 여기 보니까 동생들도 많이 오셨는데요. 요번에는 우리 엄마, 아빠들, 어머니, 아버님을 위해서 김희재가 정통 트로트 곡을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 다른 데 가면 요 얘기하면 박수 쳐주던데.
평택이 반응이 느리네. 에? 김희재가 정통 트롯을 들려드리려고요. 이거 봐, 이거 봐. 또 느려, 또 느려. 분홍색 우비 쓴 엄마 왜 박수 안 치는겨? 자, 다시 한번 정통 트로트를 가지고 왔어요. 제목은 정든 사람아. 제목이 뭐라고요? 그렇지, 이번에 분홍색 엄마 어, 대답 제대로 했어. 제목이 뭐라고요? 같이 손 머리 위로 한번 들어보세요. 박수 세 번 시작! 요런 건 기가 막히게 해요. 자, 요렇게 같이 한번 즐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든 사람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노래 못할 것 같아갖고 평택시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해 안해 안녕히 계세요. 이거 봐 누나들, 진작에 이렇게 놀았으면 얼마나 좋냐고. 다 끝날 때 되니까 평택이 흥이 많은 줄 알았는데 서울 가가지고 흥이 하나도 없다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평택 시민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네! 잘 오셨습니까? 네! 오늘 비가 와서 걱정하면서 왔는데요. 이렇게 밝은 미소로 맞아주시고 김희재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 김희재 진짜 만나고 싶었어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로요. 와, 뒤에 평택 시민 여러분들 다 저 만나고 싶으셨어요? 네! 진짜 너무 사랑해. 내가 가서 한 번씩 다 안아드리고 싶어. 어? 내가 진짜 여기만 뚫려 있었어도 내가 진짜 가는 건데 여기를 막아주셨네. 다행히도. 다음에 김희재 길에서 만나면 제가 누나 형님들 다 꼭 한 번씩 안아드릴게요. 그때 우리 평택에서 만났었지 하면서 꼭 반갑게 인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 어, 늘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시는 노래, 즐기실 만한 노래들 많이 불러드릴 테니까요. 저희 보시면서 늘 웃으시고 건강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들 식사 꼭 잘 하셔야 돼요.
먹는 약보다 밥 먹는 게 더 건강에 좋대요. 아시겠죠? 꼭 식사 챙겨 드세요. 여러분 소개하려고 우리 평택 시민 여러분들한테 좀 잘 보이려고 내가 이렇게 좀 엉덩이를 좀 흔들어 봤고요. 자, 우리 주황색 손 한번 들어보세요. 평택 시민 여러분, 이분들이요, 어, 김희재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서 어, 항상 공연장마다 응원하러 와주시는, 그리고 항상 공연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와서 어제 와서 기다리시고 이러시는 분들입니다. 김희재와 희랑별 저희 팬클럽에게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평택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택호 밤빛 마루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늘 이렇게 우리 주황색 불빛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가지 말라고? 에? 가지마 오빠 누가 그랬어? 여기 나보다 동생이 왔나 보지? 응? 나보다 한 세 살 정도 많아 보이는데. 아니야? 아, 세 살 어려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동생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 뒤에 보니까 우리 또 굉장히 오늘 앞에 다양한 가수분들이 올라오셔서 어, 젊고 어린 우리 제가 여러분 구월 십팔일 날 어, 앨범이 나와요. 앨범이. 여기에 나는 어, 발라드를 내가 평소에 좀 좋아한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여기 우리 저랑 비슷한 연령대가 있나 봐요. 발라드를 좋아한다. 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우리 여기 젊은 학생들도 좋아할 만한 노래들 많이 담았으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왜? 어? 몰라, 안 들려. 거리가 멀어서 하나도 안 들려요. 예, 뭐 어렴풋이 스포라는 말이 들리는 것 같은데 안 들려? 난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자, 여러분 <laughs> 기다려주시면 알아서 나올 건데 뭐 그때 들으면 되지 뭘 스포를 해달라 그래. 성격도 급해. 자, 오늘 우리 엄마 아빠들 많이 오셨으니까요. 엄마 아빠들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괜찮으세요? 우리 뒤에 계시는 평택 시민 여러분들 다 아는 노래 불러드릴 건데 같이 한번 즐겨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일어나서 춤을 춰도 되나요? 괜찮나요? 아, 여러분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여러분들의 그동안 숨겨놨던 댄스 실력을 마음껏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잘 보고 눈에 마음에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꽃을 든 남자 같이 놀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두 손은 박수! 머리로 박수!
외로운 가슴에 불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아버님 최고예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평택시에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춤 한번 춰볼게요. 한 번 더. 내 맘은 가슴에 꽃길을 뿌려요. 사랑이 싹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손 머리 위로 흔드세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자전거 누나 잘한다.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다같이 영원히 영원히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평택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택 밤빛마루 축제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우리 희재 오빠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죠, 여러분. 아, 눈길을 못 대시네.